네, 원장님.
네.
저 오 메디컬 센터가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스케일이 크다고 들었거든요.
아, 예, 조금 큽니다. 이 층에 일단 이 층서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층이 오백 평 규모입니다.
오백 평이요?
네.
굉, 또 오백 평.
어, 뭐 작다고 하면 작을 수 있고 크다고 하면 클 수가 있는데 오백 평이면은 일반 상가가 대략 뭐 한 층당 이백 평 정도면 이제 어우 되게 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오백 평이기 때문에 한 이 점 오 배 정도니까 뭐 상당히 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.
<laughs> 네. 네. 음.
네.
그러면 그 오백 평이나 되는 그 건 이 층에 어떤 병원이 들어가게 되는지 저는 그것도 좀 궁금해요.
네. 네. 아, 그러면 한번 좀 멀티스크린 화면을 보면서 뭐 백마디 말보다 한번 보는 게 낫다고 하죠. 예, 백문이 불여일견.
불여일견.
예, 한번 보겠습니다.
<laughs> 네.
이 화면을 한번 잡아주시고요. 이 층의 전경 모습입니다. 이게. 네.
저도 아직 못 가봤는데 여기서만 봐도 엄청 크네요.
네. 네, 그래서 여기가, 어, 요, 여기서부터 이제 일 호거든요. 이백일 호, 이 호, 삼 호, 사 호, 오 호에서 여기가 이제 다섯 개 호가 되고, 이쪽이 이제 차가 다니는 쪽이라서 창문이, 음, 예, 다 보이죠?
어. 아, 이쪽이 이제 다니는 거죠? 네.
그렇죠. 예, 그래서, 어, 그쪽으로다가 이제 다섯 개 호가 있고, 그 다음에 이백육 호, 이제 화장실 옆쪽에 있습니다. 이백칠 호, 이백팔 호, 이백구 호, 이백십 호에서 다섯 개 호는 이제 뒤쪽에 있고, 마찬가지로 이쪽도 뒤쪽도 그 전부 다 뭐 뒤쪽에는 이제 교회라든가 어떤 빌라, 뭐 사는 그런 주거지가 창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.
음. 음, 음.
그래서 채광이 좋고 조망이 좋습니다.
어.
네, 이렇게 이 층은 되어 있고, 그러면 이제 무슨 과를 저희가 임대를 드리려 하냐면, 어, 제가 이제 외과를 진료 보기 때문에 그 선생님들의 해당 이제 그 상호적으로 이렇게 보완할 수 있는 안과라든가 피부과 또 이비인후과를 저희가 임대를 드리고 있습니다.
어.
그래서 이 선생님들에 대해서는 임대를 할 적에 우대를 하고 있어요.
어떤 쪽으로 좀 우대를 해주시나요?
네. 뭐 보증금이라든가 월세를 다른 과에 비해서 절반만 받을 예정입니다.
절반이요?
네, 절반 조금.
<laughs> 절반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?
네. 아우, 그 정도 해야 모실 수 있는 분들이라서, 예, 많이 좀 그분들이 오시면 되겠습니다.
<laughs> 네.
그리고 제가 하는 부분은, 어, 내과 선생님을 이제 페이닥으로, 어, 저, 모셔가지고 저랑 내과 하면서 검진센터를 할 것입니다.
어.
그래서 요 내과나 외과 검진센터는 이미 확정돼 있기 때문에, 어, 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생각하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좀 아쉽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.
어, 네.
예. 요렇게 저희가 이 층에 메디컬 센터를 운영할 예정이고, 그 안과나 피부과나 이비인후과는 어느 위치냐라고 했을 때 요 엘리베이터가 여기 있거든요.
네.
네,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엘리베이터가 좌우측 끝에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엘리베이터가 여기 보이거든요.
여기 하나 있고 저 뒤쪽에 하나 있는 건가요?
네네. 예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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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뒤쪽에 요 복도 한 오십여 미터를 걸어서 이렇게 꺾어지면 그쪽에서 이제 엘리베이터가 열립니다.
네. 음.
그래서 피부과나 안과나 뭐 이런 이비인후과는 어, 제가 이쪽 이백일 호에서 진료를 볼 예정이라서 그 옆쪽이나 아니면 저쪽 엘리베이터 끝쪽이나 요 앞쪽으로 해서 원하는 자리 어디든, 어, 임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음. 그럼 빨리 연락하실수록 더 좋은 자리를 딱 취득하실 수 있겠네요.
어, 그렇죠. 그렇죠. 엘리베이터 바로 앞쪽을 얻는 게 가장 좋겠죠.
네.
예, 그리고 약국 자리는 요 이백일 호 바로 밑으로 뚫고 내려가면 바로 약국입니다.
음.
그래서 뭐 요 뚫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그럼 다치니까 요 엘리베이터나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가시면 좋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이 층 오백 평에 대해서 저희가 오메디칼 센터 임대 분양을 하고 있는데, 어, 여러분들의 많은, 어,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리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어떤 문의라도 좋으니까요.
네.
연락 주세요.
예.
그럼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